열린언론 국민생각 이두헌 대표입니다. 오늘은 주 국민그룹을 이끌고 계시는 윤풍식 회장님을 모시고 국민그룹과 지역경제 전반에 대해서 듣고자 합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회장님이 이끌고 계시는 주 국민그룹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네, 뭐 국민그룹이라고 하는 그런 뭐 가분한 어떤 용어보다는 저희 주식회사 국민은 구십이 년도에 창립을 해서 주로 저희들은 국민통신은 통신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통신을 하다가 정부에서 관리 유지하고 있는 시설물에 대한 보수 보강 쪽에 사업을 좀 확장해서 구십팔 년도에 주식회사 국민산업이라고 한 회사를 창립을 해서 정부 시설물에 대해서 유지 보수에 관계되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 이후로 도로공사라든지 국도관리청, 철도청 그런 곳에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근접 지역에서 회사를 또 추가로 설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서울의 주안산업과 전라북도에 케이엠이라고 하는 주식회사를 설립해서 서울에서부터 시작해서 섬진강까지 국도관리청이라든지 도로공사에 대한 유지보수 관리, 모든 다리, 터널, 그에 또 항만시설까지 보수 보강을 하는 회사로 이렇게 발전하게 됐습니다. 또한 저희들은 그 시설물에 대한 보수 보강을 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음, 그 특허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특허를 약 한 삼십 개를 보유를 하면서 현재까지 그 정부 시설물에 대한 보수 보강과 케이티나 에스케이 협력회사로서 국민통신 일을 하고 있고, 그래 통합한다 그러면은 연간 한 오백억에서 육백억을 해가는 그런 중견 기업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 회사에 대해서 이제 전반적으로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회장님께서 생각하시는 기업 이념은 무엇이고 또 주 국민그룹의 최종 목표는 무엇입니까?
우리 회사의 기업에 대한 이념은 우리 직원들의 행복입니다. 이 회사가 직원들이 행복해야만이 회사도 행복하고, 회사가 행복하고 직원이 불행하다 그러면 그건 기업이 아닙니다. 또한 회사의 뭐 최고의 목표는 사회 속의 환원입니다.
회사가 이윤을 남기고 이윤을 남기는 것만큼 직원을 행복하게 하고 또 최종적으로는 사회 속의 한 기업으로서 사회에 나아가 사회 모든 것을 봉사 헌신하는 이념을 가지고 사회 속에서 기업을 바친다. 사회에다가 기업을 맡긴다. 이런 정신으로 언젠가는 사회 속에서 한 기업이 이렇게 성장하는, 서로가 순환하는 이런 그 최종적인 목표를 삼고 있습니다.
그 직원들의 행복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신다는 이념 참 공감이 가고 그렇습니다. 그 회장님께서 그 그룹이 가장 자랑스럽게 내세우는 독보적인 기술력이 있다고 밖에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 그 기술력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 주십시오.
예, 뭐 독보적인 기술이라 그러면은 내진에 따른 보수 보강, 또 지진에 대한 보수 보강, 또한 그 어떤 우리가 이제 안전 진단을 받음으로써 D등급 이상 받는 어떤 그런 불안정한 어떤 그런 시설물도 저희들이 철근을 대비로 해서 우리가 에프비알지라고 하는 특허에 대한 자재를 가지고 보강을 하게 되면은 최소한도로 B등급을 받을 수 있는 유리섬유에 대한 그 특허 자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특허 자재는 내진에 따른 보수 보강도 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D등급을 최소한도로 B등급으로 올릴 수 있는 이런 좀 독보적인, 국내에서도 그렇지만 좀 세계적으로도 독보적인 우리 그런 자재와 그 자재를 이용해서 시공하는 방법, 또 그걸 유지보수하는 방법, 이런 것이 저희들은 회사의 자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통신 분야 쪽에서는 뭐 저희들이 캡틴이나 에스케이 또 이렇게 협력회사로서 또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통신 분야도 특허를 세 건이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특허를 이용해서 안전 문제라든지 통합 문제라든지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직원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란 노하우, 이게 저는 뭐 우리 대한민국에서 으뜸이라고 이렇게 참 자랑할 만한 음, 그런 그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특허를 가지고 있고 성실하게 시공을 할 줄 아는 우리 직원이 있고 또 융합 단계를 하는 직원 상호 간의 협력이 나는 최고의 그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모두의 이 회사 이념을 소개해 주시면서 그 기업의 성장과 또 직원들의 성장 그리고 어, 그럼으로써 사회에 공헌하고 하는 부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회장님께서 그 지역사회에 많은 공헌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좀 소개를 해 주십시오.
다른 큰 회사에 비한다 그러면은 크게 이렇게 공헌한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저희들은, 저는 회사의 매출액의 약 한 이 퍼센트 정도는 사회에 환원한다 생각을 하고 기업을 이렇게 이끌어 왔습니다. 사회의 어떤 그런 그 어떤 그 환원이라고 하는 것은 자금 뭐 돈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첫째가 참 몸으로 실천하는 이런 그 사회 봉사도 아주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제가 지금 뭐 우리 서구청 장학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고, 또한 우리 정보통신공사협회 장학회 위원장을 맡고 있고, 그 위원장을 맡다 보니까 얼마만큼 우리가 우리 후손한테 장학금이 얼마나 필요한지, 그 장학금이 쓰여짐으로써 사회에 얼마만큼 크게 이바지한지 이렇게 좀 잘 알고 있는 많은 기업인들이 좀 투자해 줬으면 좋겠고, 또 우리 기업인들은 또 우리 스스로가 사회 속에서 존경을 받을 수 있도록 불우한 이웃이라든지 노인가족이라든지 이런 분야 쪽에 적극적으로 좀 나서줘야만이 사회에서 존경받는 기업인, 또 사회가 인정해주는 기업인, 또 사회에서 꼭 필요로 하는 기업인, 이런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그 사업을 하고 있는 경영인들이 솔선수범해서 그렇게 사회에다 환원하고 나눔을 실천하면은 우리 기업인들도 다른 직종보다는 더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또 기업인들이 존경을 받아야만이 실은 회사가 날로 사회에서 인정을 받고 그 인정으로 인해서 회사의 어떤 경영도 풍부해지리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매년 매출액의 이 퍼센트는 사회에 환원한다 하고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경제인으로서 올 한 해 지역 경제를 한번 평가해 주시고 또 내년을 한번 전망해 주십시오.
우리 기업 경제를 말씀을 하시는데요. 뭐 세계적인 어떤 불황부터 시작해서 고달러에다가 기업이 짊어져야 될 높은 이자율, 물가 상승, 또 그로 인해서 우리 지역의 노임에 관계되는 문제, 이런 모든 문제로 보았을 때 참 대외적인 여건이 실질적으로 우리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경제인들을 돕고 또 지역에서 경제인들을 사랑해 주시고 또 보듬어 주셔야만이 경제인들이 힘을 내서 이 어려운 경제를 이렇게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년 경제를 한번 이렇게 여쭤봤는데요. 뭐 저희 개인적인 시각입니다만 내년은 더 험난한 길이라고 저희들은 예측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전쟁이 지금 언제 끝날지는 모르는 상황이고, 모든 물가는 수입부터 시작이었고 물가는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지금 올라가는 상황이고, 우리나라 여건성으로 봐더라도 지금 뭐 내년에 좋아지리라고 하는 어떤 희망이 보이질 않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기업인으로서 지역민과 자치단체에 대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아니, 먼저 우리 지역에 계시는 뭐 우리 지역민들한테 말씀을 좀 먼저 드릴까 그럽니다. 제가 이렇게 좀, 좀 슬프게 생각한다는 것은 굉장히 그 어떤 기업인들을 우리 지역은 특히나 상당히 부정적으로 보는 것이 너무너무나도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기업인들이 그렇게 그 우리 지역에서 또 우리 사회에서 그렇게 그 비난을 받는 것보다는 또 우리 기업인들이 사회에 봉사, 헌신, 노력한들이 그런 기업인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 앞전에 내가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기업인들도 지역민들의 사랑을 상당히 원합니다. 어? 저는 우리 그 기업인들을 우리 지역민들이 더더욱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지역 그 자치단체에서 말씀을 해 주시라 그랬는데, 뭐 저는 좀 솔직히 말하자 그러면은 우리 지역에 있는 관에 계시는 분들이 상당하니 일을 추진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일을 좀 안 하려고 그러고 너무 좀 편안하게 하루하루를 보내려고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내가 좀 부정적으로 보는 것은 뭐, 어, 뭐 제가 그런 분야 쪽에 일을 좀 해 나가니까 그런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똑같이 지역민들한테 기업인도 사랑을 받아야 되고 관에 계시는 분들도 사랑을 받아야 되고, 그 사랑은 뭐냐면은 성실하고 열심히 지역 발전을 위해서 저 지역민들을 위해서 얼마만큼 열심히 일하느냐, 나는 이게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건데, 우리 기업인들하고 또 우리 관에 계시는 분들하고 또 우리 지역민들하고 다들 한 몸 한 뜻이 돼가지고 실질적으로 지역을 위해서 같이 노력하다 보면은 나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관에 계시는 분들도 모두가 다 내일처럼 기업인 일든지 지역의 민원사항이든 간에 내일처럼만 잘 그 처리해주고 이끌어가 주시고 안내를 해 주신다 그러면은 우리 지역은 민간, 우리 지역민 행복하지 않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